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제가 지금 남양주에 지금 빌라를 보러 왔는데요. 일억 오천짜리가 지금 반값 칠천만 원대로 나왔습니다. 화장실 두 개에 방 세 개. 보통 아파트로 치면은 이십오 평형이랑 비슷한 수준인데요. 지금 남양주 잠실 기준으로 삼십 분밖에 안 걸리는 곳인데 불구하고 지금 칠천만 원대로 가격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와봤습니다. 바로 이 큰 도로에서 한 삼백 미터만 들어가면은 바로 나옵니다. 초등학교도 여기가 지금 남양주 화도읍이라는 곳인데요. 가곡 초등학교도 근처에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가까운 좀 멀지 않은 곳 남양주나 이런 곳 찾는 분들은 이렇게 칠천만 원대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변에 이렇게 원룸 빌라들이 많고요. 바로 옆에 빨간 벽돌집이고요. 바로 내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이 단지가 상당히 크네요. 이렇게 나홀로보다 이렇게 단지가 큰 곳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내려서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가 상당히 지금 단지가 큽니다. 이렇게 좀 단지 큰 빌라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정도 단지고요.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제 이렇게 커야지 방범도 좋습니다. 다른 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바리게이트도 있어가지고 아무나 못 들어오게 그런 방범 역할도 약간 아파트 비슷하게 돼 있고요. 한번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산세가 너무 좋아서 약간 전원 생활 느낌도 좀 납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남양주입니다. 아주 외진 곳이 아니고 잠실에서 삼십 분, 하남에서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 아주 가까운 곳이니까요. 좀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 소액으로 한번 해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투자용으로도 괜찮은 게 시세는 지금 감정가대로 한 일억 오천 내외인데 지금 칠천만 원대 나왔습니다. 특별히 하자도 없어요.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음. 바로 차에 나오자마자 이백이 동이고요. 뭐 주차는 저 뒤에도 있고 충분히 주차 자리 많습니다. 요 매물의 장점이자 아니면 단점이 될 수 있는데 바로 일 층입니다. 일 층이 막 여기가 백일 호, 여기가 백이 호겠죠. 여기 한번 자-, 가까이 와보시면은 저 우편물이 좀 쌓여 있습니다. 저 안에 한번 보여주시면 문 밑에 저 우편물 보이시죠? 그 일 층을 제가 왜 장점이다 단점이라 얘기했냐면 이제 아이들 키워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바로 사실 일부러 일 층 찾는 분들도 있어요. 아이가 어리면은 이제 층간소음, 아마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애들이 뛰어놀기 아주 좋은 곳은 또 일 층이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시면 충분히 거래가 됩니다. 거기다가 조금만 싸게 내놓으시면 어차피 거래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반값에 나왔습니다. 그걸 계속 강조드리고 싶고요. 다행히 일 층이기 때문에 위에 오히려 사 층보다는 괜찮은 것 같은 게, 이 건물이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사 층까지 올라가셔야 됩니다. 걸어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충분히 사이즈 큽니다. 뭐 주변에 뭐 냄새 나거나 혐오시설도 없고요. 딱 앞에가 사실 일 층이라서 뭐 view는 포기해야 되겠죠. 그게 좀 또 하나 좀 아쉬운 게 있죠. 그거 좀 아쉽고. 근데 딱 나오자마자 view가 좋습니다. 앞에가. 아, 여기 아주 기분이 좋네요. 여기 앞에 텃밭도 보이고. 예. 예. 아, 공부하러 왔어요?
사장님 여기 누구 살고 있어요? 아, 살고 계세요? 어.
음,
네, 경매 때문에 왔어요.
예.
많이 오시죠?
네. 거주 인원은 모르시는 거죠? 몇 명 사시는지. 예, 예. 아니, 저는 우편물도 막 쌓여 있어가지고.
칠천오백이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여기 동네 주민들, 어르신이 또 도움을 주셨네요. 저희는 아까 우편물도 많고, 요 뒤에 보시면 저 에어컨 실외기가 없습니다. 다른 데 보시면은 다 있는데, 어, 여기만 없어가지고 저는 당연히 안 사시는 줄 알았는데 거주를 하신다고 하네요. 사실 이제 어르신들은 별로 에어컨이 거의 필요 없으시죠. 뭐 선풍기만 틀어도 예, 충분히 뭐 에어컨 없이 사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거 참고가 많이 됐습니다. 다행히 주민 덕에 그런 참고가 됐고요. 건물은 물론 이제 좀 십사 년 정도 된 건물인데 외관이 아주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관리 좀 잘 돼 있고요. 단지가 크기 때문에 그런 게 좀 관리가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매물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앞전에 남양주에 또 거의 오남리였죠. 오남리 아파트 공시가 일억 미만의 아파트를 소개드렸더니 엄청난 인기도 많았고, 또 바로 올리자마자 섭외가 들어와서 저한테 컨설팅을 맡겼는데요. 이 매물도 마찬가지로 공시지가 일억 미만의 매물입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사실 아파트를 본인이 갖고 계신 분들은 가구수 일 가구 이 주택에 엄청난 민감해 하시죠. 뭐 삼 가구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거는 공시지가 일억 미만은 그런 거 해당이 안 됩니다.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중과세라든지 뭐 양도세 이런 거 없으니까요. 소액으로 사실 뭐 거주도 좋지만 저는 투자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평형인데 방 세 개, 또 이게 좋은 게 창고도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한번 옆에 그 평면도 띄워주시면 아시겠지만 집이 크지가 않으면은 그 공간이 상당히 아쉽거든요. 창고 보통 공간이 없어, 보통 빌라들은. 근데 요거는 창고 부지가 한 평 정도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예, 안 쓰는 짐 같은 거 이렇게 놓기도 좋고요. 그래서 상당히 저는 그런 메리트가 있고, 주방 거실도 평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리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여유롭게 좀 사실 예전에 지은 것들이 이렇게 좀 여유롭게 크게 짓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게 좀 장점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한 육백 미터 거리에 가곡리라서 가곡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십 분 거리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게 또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예, 그런 게 좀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억 미만, 또 일 층, 뭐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 일 층, 층간소음에서 좀 벗어나고 싶으신 어린 자녀분들, 초등학교 가깝고 뭐 인프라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괜찮은 매물이라 보고 있습니다. 남양주에 이렇게 일억 미만, 서울에서 가까운, 서울에서 이십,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공시가 일억 미만 많이 발굴할 테니까요. 이 매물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물에 이제 정보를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삼이육오고요. 매각기일은 칠월 일일입니다. 아직 뭐 시간적 여유는 있으니까요. 보시고 의뢰하시면 되고요. 네, 감정가는 일억 오천삼백이고요. 최저가는 사십구 퍼센트 떨어져서 칠천사백구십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연락 오셔가지고 이 매물 어떻냐 하시면서 저한테 낙찰가 예상을 알려달라고 전화로 자꾸 물어보시는데, 예, 그런 거는 정식 의뢰를 하셔야만 제가 알려드리고, 최근에 제가 오십만 원 차이, 백만 원 차이로 낙찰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사실 전문가가 괜히 쓰는 게 아니죠. 저는 뭐 지금까지 수백 건의 낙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패찰 경험도 있고요. 저는 떨어져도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거는 제가 많은 경험을 통해서 만든 저의 노하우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십오 평형 기준 빌라고요. 일 층이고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